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리 판빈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리 판빈티비입니다. 따.
주변에서 최근에 되게 코로나를 많이 걸렸거든요. 원래는 주변 사람들이 한 명도 안 걸렸다가 어, 한 달 전부터 시작해서 되게 되게 많이 걸렸어요. 근데 이게 국적도 다 다르고, 그리고 아 국적은 같은 사람도 있고 다른 사람도 있고, 근데 발생지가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도 코로나 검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왜냐면 우리 사실 친구도 만나던 친구는 코로나 걸렸어요.
음.
그래서 한국에서는 이런 거 약국에서 이런 거 팔아요.
네, 코로나 이게 자가 항원 자가 검사 키트인데 이게 하나에 두 명씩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걸 하나 어제 구입해서 오늘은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
그리고 이거 하나는 두 명 하는데 만 오천 원이요.
음.
코로나 검사를 먼저 하고 좀 이따 기다리는 시간은 우리 친구 걸리는 상황이.
상황들에 대해서 네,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.
네.
음.
그럼 이거 어떡해요?
이거는 일단은 간단합니다. 이거 광고는 아니고요. <laughs> 그냥 진짜 하고 싶어가지고 해보는 거예요.
하고 싶은 건 아니고 확인하려고. 왜냐면 사실 우리 친구 만나던 시간은 이미 이 주 지나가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
확인하고 싶어서. 어. 넘었지. 음. 일단 잠깐 설명서 한번 읽어보고,
여섯 개 물건이 있어요. 이렇게 여섯. 이 두 개를 사용해야 될 것 같아.
코를 일단 콧구멍 열 번 해야 돼. 그냥 찔러줄게. 왼쪽, 오른쪽 이렇게.
콧똥 있으면 어떡해?
상관없지 않을까? <laughs> 왼쪽, 오른쪽 열 번 하고, 일단 이걸 연 상태에서 여기 뚜껑 연, 넣은 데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꽂아놓고 코 이렇게 하고 섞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.
알았어.
이거 좀 열어줘. 오케이, 그러면 너 먼저 할게.
응.
사실 긴장돼. 할 때마다 긴장되고. 됐다.
콧똥 있으면 어떡하지?
상관없어.
안 보이게 해.
음. 하나, 아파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
아파!
여기도 두 개 다 해야 돼.
아?
양쪽 다. 하나, 아픈 말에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, 끝났고 이걸 열어놓은 다음에
그다음에 눈물이 나는데. 여기 꽂아고 좋아.
하나, 둘, 둘, 셋.
네, 어우, 뭐야 이거. 마지막. 오케이, Jibeom 거 끝났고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된대.
이거 변화 있잖아. 이렇게 여기서 넣고 전전시 변화하고 있어, 색깔이.
음. 음.
그리고 십오 분 기다리고.
오케이, 이제 나가지? <laughs> 복수야?
응.
어딨냐? 내가 키트 여기 있네. 가자.
아, 진짜.
이거 가려줘야지.
응. 야, 건물 있어.
아, 이거 너무 아프다.
됐다.
<coughs> 미안, 미안합니다. 아, 목 아프다. 아, 역시 코로나 검사는 안 하는 게 최고야, 안 하는 게.
오케이.
아.
어, 나왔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좀 기다려야 돼, 기다려야 돼.
아, 그래. 오케이.
아우. 네, 이렇게 <laughs> 물 좀 마실게요. 아. 네, 이제 저희 검사는 이제 지, 진행 중이고, 진행하면서 저희 친구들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일단 친구들이 어디서 어떻게 걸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첫 번째 걸린 친구부터 하냐면, 첫 번째 걸린 친구는 말레이시아 사람이고 외국인인데 서울에서 유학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몸이 아파서 코로나 검사를 해봤는데 이제 양성 판정이 떴어요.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격리를 이제 집에서 했고 아예 다 나을 때까지는 네, 집에서 자가격리하면서 치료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마 제 생각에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확진자도 많고 그리고 병실이 사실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원룸 같은 데에서 자가격리를 했다고 해요. 저희 예전에 처음 왔을 때 그런 시설 있잖아요. 그 인천, 인천공항 그쪽.
맞아.
네, 그런 곳에서 이제 십사 일 동안 격리를 하고 네 번 정도 음성이 연속으로 나오면 이제 풀, 풀려, 풀려난다 해야 되나? 자유의 몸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증상 같은 경우에는 열이 계속 왔다 갔다 했다고 하더라고요.
그리고 뭐 그 친구가 일어나 서고 있으면 오 초만 어, 엄청 어지럽고 힘들어 땀 냈고 그래서 좀 심각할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친구는 어, 이탈리아에 있는 친구인데 이제 한국 사람입니다. 한국 사람인데 유학생활 하다가 이제 어, 유럽 쪽은 이제 마스크를 잘 안 쓰잖아요. 그 백신도 많, 많이 맞았고 그래서 마스크 안 쓰고 돌아다니다가 아마 그분은 마스크를 썼을 텐데
썼어. 친구가 썼었는데 근데 다들 안 쓰니까 그래서
음, 다들 안 쓰고 이제 한 공간에서 밥을 먹게 되잖아요. 그래서 아마 다른 사람한테 전이가 돼서 네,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에 걸렸고 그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격리 역시 집에서 했어요. 집에서 했는데 약 같은 거라든지 그리고 뭐 검사 비용 이런 거 다 본인이 내야 돼요.
네.
약 같은 경우도 직접 사야 되고 뭐 마지막 검사까지 다 본인 비용으로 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네거티브 판정이 떴고 어 이제 한국에 와야 되는데 어제 들어보니까 그 비행기 타실 때 여러분들 피씨알 검사 하잖아요. 피씨알 검사는 한국은 검사 결과 나오고 칠십이 시간 내에 입국하시면 되고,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검사 후 칠십이 시간이에요. 이게 검사 받은 날부터 칠십이 시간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비행기 못 타실 수도 있거든요. 그 형 같은 경우에도 칠십사 시간째 출발이어가지고 비행기를 못 탔어요.
두 시간 넘으니까.
두 시간 때문에. 네, 검사 받고 나서 칠십이 시간. 그러니까 여러분도 비행기 타실 때 혹시 이런 것도 잘 확인해 보시고 탑승, 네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걸렸던 친구는 그,
그 우리 왜 여기 검사하는 이 유튜브, 아, 이 동영상 찍은 이유가 이거예요.
네, 그 친구는 저희가 한 삼 주 정도 전에 봤습니다. 근데 어, 최, 가장 최근에 확진이 됐어요. 그 친구가 갑자기 코로나 확진이 됐어요. 목도 안 좋고 그리고 막 목소리가 안 좋아서 야, 병 걸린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
음.
그래서 딱 걸려가지고 저희가 그때 삼 일 동안 같이 밥도 먹고 숙소도 같이 잡았기 때문에 저희도 사실 불안하잖아요.
네.
이미 삼 주나 지났고 증상 없어도.
음.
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냉방병 걸린 것처럼 다 공통적으로 약간 열이 좀 많이 났다고 해요. 한 삼십팔 도, 삼십구 도까지 올라갔고, 그리고 목소리가 일단 다 나갔어요. 그리고 기침을 되게 많이 해-, 했고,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기침을 많이 하거나 그리고 갑자기 열이 왔다 갔다 냉방병 증상 있잖아요. 갑자기 춥고 막 이런 증상이 나오시면 코로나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.
이제 다 남은 거예요?
저희 결과가 이제 다 나온 것 같은데,
이거 그냥 빨간색 보여. 한 이건 진짜 무시랑 같이 혈액나는 것 같은데.
제가 아직 백, 어, 백 퍼센트 다 나오진 않았는데, 어, 지금 한 촬영한 지 십 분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저희 둘 다 C 쪽에 가까워요. 보이나?
마지막은 또 한 번, 한 번만 더 말했고, 여러분 진짜 꼭, 꼭 몸 조심하세요.
음. 네, 코로나 조심하시고 코로나 말고도 이제 몸 관리 잘 하셔서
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 또 봐요. 바이바이.
다들 건강하십시오.